안녕하세요. 베드로의 선한 이웃 계신 영재 목사입니다. 8월 17일 월요일 오늘의 말씀 묵상 시간입니다. 어제는 8월 16일 주일이었죠. 날씨가 무척 더웠습니다. 여러 여름들을 보내왔지만 어제가 제일 더운 날씨였던 것 같아요. 너무 더워서 잠도 잘 자지 못했습니다. 오늘도 지금 온도가 또 빠르게 올라가고 있네요. 이 무더위 속에서 우리 성도님들 시원한 물 많이 마시고요. 그리고 가능하면 시원한 그늘에 머무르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주의 종들 기도드리기는요. 우리 하나님께서 바이러스를 포함해서 모든 위험으로부터 우리 성도님들 온전히 지켜주시고 그리고 또한 무더위로부터도 지켜주시기를 기도를 드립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요, 사무엘상 17장입니다. 45절을 읽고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다윗이 블레셋 사람에게 이르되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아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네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나아가노라. 아멘. 오늘의 말씀의 제목은요, 다윗의 무장입니다. 제가 한국에 있을 때 경기도 가평에서 군대 생활을 했습니다. 군대 생활을 하는 동안 군대 내에 있을 때는 항상 군복을 입었습니다. 그리고 군화를 신었습니다. 그리고 경기도 가평에 자대 배치를 받기 전에는요, 논산 훈련소에서 훈련을 받았습니다. 여러 번 완전 무장을 하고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고 그런 훈련을 받았습니다. 이렇게 군인들은요, 항상 완전 무장에 익숙해져야 됩니다. 언제든지 적들이 쳐들어오면 무장을 하고 적들과 싸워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당시에 저는 그 당시에 해당되는 완전 무장을 했지만 요즘은요, 우리 군인들이 많이 좋아져서 가볍고 더 센, 더 파워풀한 그런 무기들로 완전 무장을 하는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무장은요, 전쟁에 있어서 필수적인 부분입니다. 그런데요, 우리가 영적으로 볼 때 무장은 두 종류의 무장이 있습니다. 세상적인 무장이 있고 영적인 무장이 있습니다. 골리앗은요, 세상적인 무장으로 나왔습니다. 그 반면에 다윗은 영적인 무장을 하고 싸웠습니다. 오늘 이 45절 말씀에 다윗의 이런 고백이죠. 다윗이 블레셋 사람에게 이르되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아오거니와. 그 당시에 세상적인 무기는 지금도 그렇습니다만 사람들이 일반적으로 전쟁에 나아갈 때 무기는 그 당시는 칼이었습니다. 지금은 아주 신식 이제 총과 또는 폭탄 또는 미사일 뭐 장갑차라든가 또 레이저라든가 이런 최신식 무기들로 지금은 무장을 하게 되죠. 그러나 그 당시에는 무기가 또 무장이 군복이었고 또 칼과 창과 단창이었습니다. 그래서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내게 나아간다. 이것이 바로 영적인 무장입니다. 만군의 이름 여호와 하나님. 하나님의 이름이 바로 우리의 힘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이 바로 우리의 무장이라는 말씀입니다. 이와 같이 무장은 세상적인 무장과 영적인 무장이 있습니다. 물론 다윗이 골리앗과 싸우러 나가기 전에 사울은 자기의 군복을 다윗에게 입혀보았습니다. 그러나 다윗에게 맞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불편했습니다. 그리고 무기도 창이 또 칼이 그에게 또 맞지 않았습니다. 그가 늘 사용하던 양을 치면서 이리와 싸울 때 늘 그가 사용했던 무기 바로 물매와 돌이었습니다. 그리고 막대기였습니다. 막대기, 물매 5개의 돌을 가지고 그리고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으로 골리앗, 그 당시 골리앗은 거인이었습니다. 힘도 셌습니다. 군장이었습니다. 모든 전쟁에 그런 능순한 사람이었습니다. 파워풀했죠. 순식간에 많은 사람들을 죽일 수 있는 그런 실력을 갖춘 무장이었습니다. 다윗은 한 번도 전쟁에 나가본 적이 없는 소년이었습니다. 근데 문제는요, 골리앗은 세상의 무장을 가지고 왔지만은 그러나 다윗은 하나님의 이름으로 나아갔습니다. 전쟁은 오직 하나님께 속한 것입니다. 사람에게 속하지 않았습니다. 모든 싸움, 모든 전쟁은 다 하나님께 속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영적인 무장을 하고 전쟁에 나아가야 되는 줄 믿습니다. 영적인 전쟁, 특별히 에베소서 6장 14절에서 17절까지는 이렇게 영적인 무장에 대해서 말씀해 주십니다. 제가 잠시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런즉 서서 진리로 너희 허리띠를 띠고 의의 호심경을 붙이고 평안의 복음이 준비한 것으로 신을 신고 모든 것 위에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이로써 능히 악한 자의 모든 불화살을 소멸하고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아멘.
이외에 늘 우리는 기도해야 됩니다. 기도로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것이 바로 성령의 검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원수, 우리의 대적, 사탄, 마귀와 늘 싸울 때에 우리는 항상 영적인 무장을 하고 나아가야 되는 줄 믿습니다. 그럴 때에 반드시 우리에게 승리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모든 전쟁은 하나님께 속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이름으로 늘 나아가서 싸울 때에 우리 하나님께서 놀라운 승리를 오늘 하루도 맛보게 해 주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다윗과 골리앗의 싸움에 대해서 그 부분을 통해서 영적인 무장에 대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늘 영적으로 매 순간순간 하나님의 말씀 또 기도를 통해서 무장하게 해 주시고 그리고 하나님의 이름으로 나아가게 해 주시옵소서. 그럴 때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승리만을 맛보게 해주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를 드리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